이번 시간에는 스스로 자자 한자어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급에 해당하는 글자군요. 삐친 별입니다. 그 다음 눈목이죠. 삐친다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움직인다는 얘기겠죠. 눈을 움직인다는 것은 눈동자를 굴린다는 얘기입니다. 눈을 삐치면, 눈을 굴리면 스스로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 옵니다. 가만히 있는데도 눈동자가 움직이는 것 같죠. 그래서 눈에서 삐치는 것은 스스로 움직이는 것 같다. 스스로 자자가 되겠습니다. 삐친 별, 눈목. 눈을 삐치면 스스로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 온다. 스스로 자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냄새 치자입니다. 스스로 자자죠. 개견자입니다. 개는 스스로 냄새를 맡죠. 개는 어떻습니까? 바깥에 외출해서 놀다가 집으로 돌아올 때는 냄새를 맡고 집으로 복귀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주변 동물 중, 가정에서 키우는 동물 중 가장 후각이 발달된 동물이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가 잘 보이지 않는 동물은 한자어가 설령 만들었다 하더라도 오랜 세월이 흐른 후에 만들어졌겠죠. 그렇죠? 개는 스스로 냄새를 맡는다 해서 냄새치가 됩니다. 상급에 해당하는 한자어군요. 그 다음 냄새 맡을 후입니다. 분리를 해보면 이 통째로 외우면 상당히 힘들겠죠, 이게. 그래서 이 글자를 분리해서 글자를 깨뜨려서 해보면 입구죠. 입구가 또는 구멍이라고는, 입구가 구멍구자로도 사용됩니다. 구멍구, 입구. 냄새치죠. 구멍으로 냄새를 얕은 이 정도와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개견이 들어있죠. 개는 어떻게 됩니까? 구멍으로, 콧구멍을 얘기하겠죠. 콧구멍으로 스스로 냄새를 맡는다. 그렇죠? 후각이 발달했다는 거죠. 그래서 냄새 맡을 후가 되겠습니다. 개는 콧구멍으로 스스로 냄새를 맡는다. 그렇죠?
지금 현재 설명되고 있는 것은 2023년 현재 시점에서 한자를 풀이하는 학습 방법입니다. 우선 기본은 주어진 한자를 최대한 활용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설명되어진 것, 주어진 한자 외에 끌어당겨서 설명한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없는 한자를 가지고 설명하게 되면 그 당시는 이해가 갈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경과하게 되면 그것도 다시 기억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주어진 한자를 최대한으로 활용해서 풀이가 된다면 그것이 최고의 방법이겠죠.